특허취득 공시를 쉽게 설명해드리는 공시즉색의 BLT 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콜마비앤에이치, 네, 콜마, 한국콜마와 뭔가 관련이 있을 것 같죠? 네, 콜마비앤에이치에서 공시가 나와서 7월 16일 날 공시가 나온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다 듣고 나서 아, 도움이 됐다, 상한가 갈 것 같다, 그러면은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허 제목은 제주도산 흑무 유산균 발효물을 포함하는 간 기능 개선용 조성물 및 제주도산 흑무 유산균 발효물을 제조하는 방법. 좋습니다. 뭔가 제주의 향기가 물씬 나는 <laughs> 그런 특허네요. 보통은 제주도산 흑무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특허 제목 정할 때 제주도산이라는 말을 굳이 넣을 필요는 없거든요. 괜히 권리를 좀 좁히는 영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 특허 내실 때는 제목에는 제주도산 흑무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주요 내용은 이제 흑무를 이용한 유산균 발효물을 제조하는 방법을 만들었다. 그래서 이게 보니까 항산화, 그 다음에 간세포 보호, 그 다음에 지방구 형성이 억제된다. 간세포가 이게 참 쉽지 않아요. 간세포는 재생이 정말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이 아니죠. 그 신라젠, 네, 거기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큰 거죠. 근데 어쨌든 이제 항산화, 간세포 보호, 네. 그리고 제주테크노파크 주관으로 농림수산식품부의 제주산 흑무 및 유색무 육성을 통한 건강기능식품 개발 과제로 지원을 받았다. 이 과제가 아직 끝나지는 않았네요. 네, 2020년 12월 30일까지 거의 뭐 한 4년, 5년에 걸친 그런 대형 과제네요. 자, 일단은 콜마비앤에이치에 대해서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이 콜마비앤에이치가 기능성 소재, 먹거리죠. 그러니까 기능성 식품, 그래서 대사질환 뭐 이런 쪽에 건강기능식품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화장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콜마와도 관련이 당연히 있죠. 그리고 여기서 사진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애터미가 있습니다. 애터미 브랜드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애터미를 여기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연생약, 그 다음에 관절염 개선 건강기능식품, 그렇습니다. 그리고 녹차 관련된 소재들 만들고 있고요. 2004년 2월 달에 설립이 됐고요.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그리고 2015년도에 코스닥에 상장이 됐습니다. 아무튼 OEM, ODM 관련돼 있는 회사고, 매년 꾸준한 현금 배당을 하고 있다. 아, 여기 주식 들어가야겠네요. 현금 배당을 꾸준히 해준다고 합니다. 아무튼 중국의 자회사도 있고요. 지금 29일, 7월 29일 기준으로 24,000원이고요. 액면가는 500원입니다. 시가총액이 7,120억 원. 그리고 코스닥에서 41위입니다. 지금 보면은 52주 차트에서 올해 3월 14일 날 최고가를 한번 찍었네요. 그리고 지금 한 8,000원 정도 차이가 나게 떨어져 있네요. 자, 그 계열사는 한국콜마홀딩스 계열이고 대전시 유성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종업원 수는 253명, 연구원이 몇 명 있는지가 중요한데, 아무튼 KRX 300 지수에 편입되어 있는 회사고요. 건강기능식품 반, 화장품이 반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치약 세트, 네, 애터미 치약입니다. 애터미 치약 유명하죠. 그래서 애터미 치약이 한 6% 이렇게 되는 것 같고, 자, 매출은 2016년도에 2,500억이었는데 올해 예상 실적이 4,300억이다. 당연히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 네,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도 2016년에 비해서 지금 거의 2배 가까이 올라갈 거다. 자, 근데 그거에 비해서 특허 개수는 적어요. 네. 특허 출원한 게 20개고, 그 다음에 등록 특허가 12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르겠네요. 이게 이제 지난번에 같이 봤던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그 아시아경제 유튜브 채널에 제가 리뷰를 했던 그 코스맥스의 특허 전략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그래서 이 콜마비앤에이치 같은 경우에도 특허에 조금 더 신경을 좀 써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등록받은 특허는 재단법인 제주테크노파크랑 같이 해서 등록받은 겁니다. 그래서 콜마비앤에이치랑 같이 했고, 출원일자 2018년 10월이고요. 아직 1년도 안 돼가지고 등록을 된 거 보니까 이게 좀 중요한 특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발매 명칭에 제주도산 흑무라고 명기가 돼 있어요. 그래서 흑무라고 하는 게 까만 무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간 기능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뭐 이걸 이용한 건강기능식품이 이제 활발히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근데 매운가 봐요. 굉장히 매운가 봐요. 그래서 무의 매운맛이 다른 무들에 비해서 특히 강해서 이거를 그냥 생으로 먹기는 힘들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간 기능 개선 효과를 극대화하면서도 소비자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요즘에 만들고 있다. 일단은 지금 데이터가 이 특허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간세포에서 지방구 형성 억제 효능, 그러니까 간이 지방간이 되는 거를 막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 그 다음에 간 기능 개선에 유효한 성분의 흡수력을 향상시킨다. 네. 그러니까 간이라고 하는 게 뭔가 어떤 성분을 흡수하는 것도 굉장히 좀 느리거든요. 근데 그 부분도 좀 개선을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매운맛이 약화돼서 먹을만하다. 그 다음에 항산화 효과. 항산화 효과는 이제 노화를 방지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청광이, 이게 보면 등록 청광이 흑무 유산균 발효물을 포함하는 간 기능 개선용 식품 조성물로서, 이건 이제 발명의 카테고리에 얘기하는 전제부고요. 그래서 제주도 흑무 이렇게 쓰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그나마. 자, 그리고 상기 식품 조성물은 락토바실러스 속 유산균의 흑무 발효물을 포함하고, 상기 락토바실러스 속 유산균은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인 것을 특징으로 하는 간기능 개선용 식품 조성물. 오! 요렇게만 등록이 됐다면 이거는 굉장히 넓은 특허 청구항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인기가 높아진다면 이 특허는 굉장히 강력한 특허가 될 수 있어요. 네, 유산균의 종류가 한정이 돼 있긴 한데, 근데 그 유산균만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 그렇습니다. 그리고 간 조직의 지방구 형성을 억제한다. 이런 건 이제 효과에 관한 거기 때문에. 네. 자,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데이터 상으로도 봤을 때 이 그 흑무에서 나온 것들이 이제 그 세포 생존율 뭐 이런 것들이 높아진다 라고 하는 것을 데이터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콜마비앤에이치가 요번에 특허 취득한 제주 테크노파크랑 공유를 하고 있는데, 요번에 취득한 특허는 꽤 내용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품이 나오면은 꽤 기대가 되고 저도 사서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저도 간이 그렇게 좋진 않으니까. 자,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장할 것, 아니, 상한가 칠 것 같다 그러면은 댓글도 한번 싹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콜마비앤에이치 공시즉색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